반갑습니다. 윤조쌤의 자연교실. 이 시간에는 지칭개에 대해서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름이 생소하지요? 지금 이 꽃이 지칭개라고 하는 꽃입니다. 혹시 보셨나요? 꽃과 줄기의 모습이 좀 특이하게 생겼죠? 어린 잎은 이런 모양이에요. 뾰족해 보이지만 뾰족하지는 않습니다. 부드러워요. 자, 지칭개 잎과 줄기의 모양이에요. 그런데 마지막에 꽃대는 쭉 올라옵니다. 들판이나 길가, 척박한 곳에서도 어디서든 잘 자랍니다. 풀숲에서 쑥 올라온 지칭개 모양이네요. 맨 마지막에 꽃줄기가 끝에 올라와서 꽃의 모양을 금방 볼 수 있습니다. 꽃의 모양을 한번 자세히 한번 살펴보세요. 보이나요? 되게 살펴보면 예쁘죠? 끝에 보면 이렇게 꼭 뭐 모자 쓴 것처럼 보이죠? 얘가 지칭개 씨앗이에요. 민들레처럼 생겼죠? 좀 크기는 작지만 앞으로 이 세 가지 소개해 드릴 텐데, 지칭개, 엉겅퀴, 뻐꾹채의 모양이에요. 조금의 차이가 있습니다. 이제 지칭개 알아보고 인사해 주세요. 그래요. 안녕.